게 아닌데, 그러니까 동성애 아닌 예를 들고 와서 동성애 법을 지지한다는 거죠. 한마디로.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 남자예요. 그리고 자기도 남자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런데 그 어, 행동하는 게 남들이 보기에는 여자같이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 기르는 거 좋아하고, 그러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이 사람이 여자같이 행동하는데 그 사람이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남자라고 생각하는데 남들이 이걸 차별하지 못하게 하는 법이다라고 그 저기서 주장한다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자기 원래 노림수는 동성애를 이렇게 어, 지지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건데, 왜냐하면 남자가 그냥 여자처럼 할 리가 없잖아요.
음,
근데 어, 이럴 수도 있다 그러면서 이 법은 통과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을 통과시켜야 된다.
음,
그렇게 어, 주장하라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동성애자들이. 네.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이 이걸 통과시키고 싶어서 조금 다른 예를 갖다 붙여서 이렇게 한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이제, 이제 이해가 잘 되네요. 혹시 뭐 이걸 촬영해야 됩니까? 내가 여기 서 있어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어, 그래. 아, 아, 아. 오케이. 그 다음 또 질문 있어요. 네.
네, 저 환경과학부에서 전학 온데요.
네.
어, 그 동성애를 옹호하는 쪽에 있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이 그 동성애는 선천적이고 질병 같은 게 아니고 유전적으로 원래부터 정하니까 어쩔 수 없다고 하는 그런 식의 논문이 있고 그런 조사 연구를 하고 그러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반대로 그 동성애가 선천적인 게 아니고 선택에 의해서 이루어졌다고 주장을 하신, 하시는 거잖아요. 그 반대쪽에 있는 사람들은.
음, 음.
그러면 어, 그러니까 동성애가 선천적이 아니라 선천적이라는 것에 대한 반박이 아니라 자기의 선택이라는 것에 대한 그런 논문이라던가 그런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러니까 아까 제가 소개한 것 중에 그래서 도시에서 자라느냐, 시골에서 자라느냐, 동성애가 될 확률이 달라지는 것들. 그러니까 그거는 쉽게 말하면 선천적이 아니고 후천적인 환경의 영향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데이터가 되지 않습니까?
네, 그 환경의 여행, 영향이 아니고 자기의 의지, 영향을 받을 수도 있지만 결국은 자기의 의지가 그걸 결정한다고 하셨잖아요.
아, 아.
그래서 네, 그거가 맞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런 거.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떤 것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떤 동성애를 형성했을 때 자기 의지가 몇 퍼센트고 환경이 몇 퍼센트고 이거를 우리가 증명해낼 수가 없습니다. 아, 그건 뭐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laughs> 우리 인간의 마음을 분석해서 이 동성애자 될 때 의지가 한 오십 퍼센트였고 뭐 요인이 오십 퍼센트 이러면은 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은 저쪽 편도 마찬가지. 저쪽 편도 그건 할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있다는 게 아니라 아까 말했던 뭐 두뇌라든지 유전자라든지 이런 거를 해서 논문을 내듯이 마찬가지 우리 또 할 때는 환경의 영향을 받았다. 후천적이다. 이런 것을 이제 어, 뒷받침하는 설문조사 뭐 이런 것을 이제 어, 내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저쪽 편 주장이 아니다 하는 것을. 예를 들어서 일란성 쌍둥이의 동성애 일치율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선천적이라면 똑같이 똑같은 유전자를 갖고 엄마 뱃속에서 호르몬 영향을 받았는데 왜 한쪽은 동성애자가 안 되느냐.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는 한 사람은 동성애자가 되기로 자기가 선택한 것이고, 근데 결국은 그거죠. 근데 이제 그걸 바로 보일 수는 없고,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쉽게 말하면 증거들을 통해서 우리께 더 맞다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 이 학번 법 전공하고 있는 심나원이라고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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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재 우리나라에서 진행되고 있는 동성애 차별금지, 금지법의 입법 과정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통과가 된 건지 아니면 통과되기 전에 이제 반대 그런 상황을.
통과됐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이천칠 년에 법무부에서 입법 예고했어요. 차별금지법을. 이천육 년도에 국가인권위에서 만들라 이렇게 공고를 했고 이천칠 년도에 법무부에서 입법 예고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만, 다 만들라 그랬어요. 어, 그래가지고 뭐 시월 어, 이일인가 해가지고 삼 주 기간을 줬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기간 동안에 아무런 반대가 없으면 만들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삼 주 동안에 열심히 목소리를 내서 결국 그때가 노무현 마지막 때입니다. 그 다음 해가 이제, 어, 대통령 선거였어요. 그래서 노무현이가 이제 결단을 내려가지고, 어, 그거를 이제 안 하는 걸로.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빼고 정부안을 넘겼고, 그러니까 성적 지향을 빼고 국회에 넘기니까 동성애 옹호 쪽에서는 그걸 만들지 마라.
어,
어? 동성애가 빠졌으니까.
어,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무산이 되어버렸죠.
음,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천칠 년도에 한번 그런 시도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천십 년도에도 한번 살짝 하려고 그랬습니다. 이제 입법 예고까지는 안 가고, 이때도 이제 좀 우리가 열심히 반대했고, 올해는 뭐야, 국회의원이, 국회의원도 법을 입법 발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작년 말에 올해 이월 달에 세 개가 나왔어요. 차별금. 다 동성애가 들어있었어요.
어,
어. 그래서 우리가 막 열심히 또 사월 달에 그걸 알고 막 전 국민이 그러니까 우리를 지지하는, 대다수의 국민은 싫어하니까 그래서 막 해가지고 결국 두 개는 음, 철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법안을 철회하는 경우는 참 드물어요. 아, 지금 민주당 대표가 누구죠?
음, 기난겨.
그 김한길, 김한길 그분도 어, 냈고, 또 최원식 두 분도 냈고, 또 그다음에 김재연, 아주 김재연, 그분은 철회 안 했어요.
음, 음,
근데 김재연 거는 통과가 안 되라고 다 믿고 있어요. 왜냐면 그분 워낙 지지를 안 받는 분이라서.
아,
그래서 아무튼 세 개가 나왔는데 <laughs> 두 개, 두 개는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그것도 뭐 안전하죠. 근데 이제 뭐가 또 문제인가 하면 국제사회에서 압력이 들어옵니다.
음,
이게 큰 어려운 문제인데 유엔에서 만들라고 그래요.
어, 맞아요.
유엔에서.
음,
반기문 사무총장도 지지합니다.
진짜.
어, 반기문 사무총장 지지해요. 만들라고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이게 유엔과 또 반기문 사무총장 이런 외국에서 압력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정부는 이제 샌드위치가 되는 거죠. 국민은 막 만들지 말라고 그러고 외국에서는 이제 만들라고 그러고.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래도 뭐 우리는 <laughs> 우리는 뭐야 동방예의지국이고 <laughs> 그래서 만들면 안 된다. 어, 그래서 제가 늘 외치는 게 그거예요. 우, 우, 저쪽 후진국이다. 저건 윤리적으로 후진국이다. 그 후진국 따라가면 안 된다. 저거는 저, 경제적으로는 선진국이지만 우리가 우리가 온 세상을 이끌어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반대하고 있는데, 아 이제 그것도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게,
네.
네, 이제 뭐 생물학자의 입장에서 이제 아까 유전적인 그런 변이하고 이렇게 좀 설명하셨는데 조금 더 어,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어, 말씀을 드리면은 어, 예, 우리 이제 뭐 모든 게 학문은 어, 이게 같이 중립적인 게 아니에요. 자기가 지향하는 어, 그런 목표가 있어요. 그 실험을 해도 어, 내가 이러이러한 거를 목표로 하고 실험을 하지 목적 없이 실험을 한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여기 동성애가 유전적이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누가 어, 그런 실험을 하겠어요? 동성애자들이 하죠. 그러니까 그런 동성애자들이 할 때 어떤 그런 뚜렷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목적을 갖고 거기에 맞게 실험을 디자인을 합니다. 예를 들자면은 뭐 두뇌 구조가 좀 틀리다. 어, 이거 보니까 동성애자가 어디가 더 발달이 돼 있다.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은 나면서부터 어, 두뇌의 어떤 구조가 어, 보통 일반 여자들하고 남자들하고 차별화됐다 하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죠. 그게 이제 구십 년대 초에 이제 많이 나왔던 내용이죠.
어, 그렇게 한번 던져놓으면은 이제는 그게 맞느냐 안 맞느냐 하는 거를 이제 과학계에서 증명을 합니다. 그때는 동성애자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붙어서 증명을 하는데, 그때는 과학이라는 거는 어쨌든 데이터 표본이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표본을 하게 되고 또 동성애자도 하고 동성애자 아닌 사람도 이렇게 해서 나온 결론은 뭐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하는 결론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매스컴에서는 어떤 거를 다루냐면은 이거 뭐라, 어? 동성애는 타고 태어난 거 아니냐 하는 게 부각이 되기 때문에 십 년 후에 아니다 하는, 어, 그러한 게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각광을 못 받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아주 그 진리에 대해서 아주 꾸준하게, 아주 굉장히 consistent하게, 어, 그, 어, 진리를 계속적으로 얘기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원래 그 매스컴의 속성은 어떤 그런 네거티브한 거를 부각을 시키기 때문에 그거는 뭐 우리의 이제 한계가, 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실제로 우리 두뇌나 그런 거는 실제로 어떤 생각을 하면은 거기가 발달을 해요. 어? 발달을 분명히 합니다. 예. 그래서 어디가, 어, 상처가 나, 어, 나다, 났다든지 어느 생각을 많이 하면은 그 뇌가, 어, 발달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것들은 타고 태어난 게 아니라는 거죠. 아까 이제 엑스큐 이십팔 그런 염색체에서 얘기를 했는데, 그게 주장을 할 수 있죠. 주장을 하는데 그 주장이 글르다는 거죠. 이 염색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연습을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건 이미 타고 태어난 건데, 그런 염색체를 분석을 했을 때는 성적인 지향하고 전혀 관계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후천적으로 학습에 의해서 됐다든지 아니면은, 어, 또, 어, 어디에서 자랐느냐, 또, 또 가족관계가 어떠느냐 하는 거니까 그만큼 그 관계를 다시 회복해 주면은 치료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그 포인트 말씀해 주십시오.
예. 앞에.
네, 동양정보학교 송승이라고 합니다. 이 차별금지법이라는 게 어쨌든 법이기 때문에 법이 제정될 때는 법의 이념상 이제 그 개인의 뭐 자유나 평등 그리고 인권이라고 저희가 할 수 있는데, 그리고 뭐 사회 정의에 비춰봤을 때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면 입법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까지 사회 구조상 어, 이들에 대한 인권 침해나 이들이 그 동성애라는 그걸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받은 것 또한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차별금지법 안에는 이런 그 피해를 방지할 수 있는 그 최소한의 장치를 마련하자 이런 의도도 분명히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어, 지금과 같은 형태로 통과가 된다면 아까처럼 이렇게 우리가 윤리적으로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말할 수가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지만, 또 이런 법이나 이런 제도 자체가 또 계속적으로 없어진, 없이 진행이 된다면 어, 이들이 어, 그 동성애라는 이 한 가지 때문에 계속적인 차별과 불법적인 대우 이런 것들을 받아야 된다는 것 또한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그렇다면은 그 지금 생각하시기에는 이 법을 수정을 해서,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의 권리와 우리의 주장을 펼칠 수 있고 저들도 최소한의 피해에 대해서 어, 방어를, 어, 그러니까 보호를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아니면 저들이 하는 행위 자체가 어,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이고 비이상, 이성적이기 때문에 구제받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네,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제가 <clears throat> 아까 말 중에도 말했는데 동성애 자체는 나쁩니다. 아, 동성애 자체는 비윤리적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동성애자를 예를 들어서 불리하게, 아, 억울하게 만드는 건 안 됩니다. 그 사람들도 기본적인 인권은 보장을 받아야 돼요. 예, 그게 핵심입니다. 근데 이제 왜 차별금지법에 우리가 들어가는 걸 반대하는가 하면요. 이 차별금지법 자체가 구조가 어떻게 됐는가 하면 한쪽의 인권을 옹호하기 위해서 다른 쪽의 인권을 무시를 하거나 아주 금지를 시킵니다. 쉽게 말하면 이 사람이 그 말을 들으면 기분이 안 좋아요. 그러면 그 기분이 나쁜 그 사람에게 마치 권총을 주는 거예요. 어? 기분 나쁘, 이제 말로써 상처를 받잖아요. 그러면 동성애자는 비윤리적이야 하는 말을 들을 때 동성애자 기분 좋겠습니까? 안 좋지. 그러면 야, 이 권총 하나 갖고 있다가 비윤리적이라고 할 때 탁 죽여버려라. <laughs> 이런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너는 비윤리적 말했지, 넌 감옥에 가야 돼. 그러면 쉽게 말하면 한쪽의 인권은 아주 옹호가 되겠지. 뭐 찍소리 못하니까, 어? 그 주위의 사람들은 이제 동성애 건드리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권리는 완전 백 퍼센트 보장이 되지만 그 주위에 그거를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들, 어? 그 사람들의 인권은 완전히 밑바닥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법이 나쁘다는 거예요. 우리가 동성애자의 인권을 존중하지 말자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주장하는 게 뭐냐면은 기존에 있는 법을, 현재 만들어져 있는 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려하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 뭐 동성애자들이 실제 삶에서 억울한 일을 당한다는 것을 현재 기존의 법을 조금만 더 보완하면은 또 실제로 적용할 때 좀 더 어, 적용할 때 어, 더 잘 적용하면 충분히 커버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외국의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 하면은 외국에는 사실은 이제 이 동성애 차별금지법이 나오고 이럴 때 보면 한 백 년 전에는 동성애자들을 막 이렇게 아주 심하게 했어요. 거기서는. 우리나라는 그런 예가 없습니다. 우리나라 동성애자 감옥에 넣고 뭐 이렇게 뭐 치료한다고 해서 막 이렇게 아주 전기 치료하고, 쉽게 말하면 뭐 동, 옛날에 그랬어요. 서구 사회는 동성애자들은 마귀다, 어, 마귀, 마귀 새끼다 이래가지고 전기 치료, 막 전기 충격 주고 이, 그 마음속에서 빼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아주 쉽게 말하면 끔찍한 일들을 자행했습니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차별금지법을 만들까 할 때 그게 타당성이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동성애자 잡아서 뭐 그렇게 전기 충격 한 번도 없습니다. 어? 우리는 진짜 신사적인 나라예요. 동성애자들이 그렇게 억울한 일을 당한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국가인권위원회 보고서를 보면은 어, 자기들이 사례를 쫙 모아놨습니다. 차별이라는 사례. 그래서 내가 도대체 우리나라에 차별 무슨 사례가 있느냐. 물론 이제 그 보고서를 보면 외국 사례를 많이 넣어놨어요. 외국에 뭐 이 끔찍한 일들이 일어난 걸 쭉 넣었는데 한국에는 어떤 것이 있느냐. 예를 들어서 자녀가 동성애자다. 그럼 엄, 엄마 아빠가 방에 가둬버려요. 어? 그런 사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충분히 있을 수 있잖아요. 부모가 동성애를 <laughs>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방에 가다 놓다. 그, 그런 거예요. 보니까 참, 그러고 이제 아까 말했던 대로 뭐 국민일보에 나온 기사, 뭐 한기총에 있는 성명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상담할 때 동성애는 안 좋다. 이게 전부 다 차별이에요. 모든 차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목표는 뭔가 하면 이런 걸 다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왜 그 걱정하는가 하면 이 교회에 계시는 분들이 너무 사람들이 좋아요. 우리가 너무 착해.
음.
착해 너무 빠져가지고 저쪽의 주장이 지금 얼마나 무서운 주장인지 모르고, 근데 아, 저 사람들을 돌봐줘야 된다. 맞아요. 난 그거 찬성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 마음속에 어떤 목표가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어? 저 사람들의 목표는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 정말 우리의 입을 딱 자크를 채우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동성결혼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던 대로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 실제적으로 이렇게 뭐 직장 생활에서 이렇게 동성애자라는 이유로 차별받는 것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자기들이 조사한 거예요. 자기들이 조사했는데도 많지가 않고 실제 법으로서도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태여 차별금지법에 넣으면. 그러니까 제가 이제 늘 주장하는 게 차별금지법에는 모든 사람이 동의한 걸 넣어라. 어? 우리가 성별, 인종, 피부색 뭐 이런 거는 다 동의하잖아요. 그런 거는 넣어도 상관없지만 이게 한쪽 사람은 들어가면 안 된다. 결사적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걸 그걸 왜 넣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아까 말했던 인권 보장은 우리가 충분히 어, 공유합니다. 어, 그렇게 해야죠. 근데, 그런데 차별금지법에 넣지 않고도 그 목표가 된다는 거예요. 어, 그렇게. 또, 예.
안녕하세요. 그 법학부 장동현입니다.
예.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게 이제 그 동성애자를 옹호하는 분들이 이제 동물에도 동성애가 나타난다고, 사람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그것 때문에 동성애도 이제 자연스러운 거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혹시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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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하여튼 뭐 다양한 질문이 나오니까 좋네. 제가 사실은 단행본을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제작 과정에 있는데 거기 보면 모든 답변이 다 있어요. 예, 그리고 뭐 인터넷 뒤지면 동성애 옹호하는 논리가 쫙 나옵니다. 그걸 전부 다 반박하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의 대표적인 어, 논리 중에 하나인데 동성애가 동물들도 한다. 그러니까 이건 보편적인 현상이다. 인간만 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제일 어, 보면 이제 경희대학교 유정칠 교수님 있습니다. 경희대 유정칠 교수님 동물 생, 생태, 동물의 행동을 이제 연구하시는 어, 연구하시는 그 분이에요. 아주 탁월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아마 국가 연구기관인가 그것도 인정받은 분이고 아주 동물 행동에 대한 동물의 행동에 대한 그 권위자라고 보면 되죠. 그분이 이제 하는 말이 뭔가 하면은 동물에는 동성애가 희귀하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쪽 주장은 뭔가 하면은 희귀하지만 그래도 있다. 있는 건 사실이에요. 있지만 그게 보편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도 보면 동성애자가 있잖아요. <laughs> 동, 우리 인간에 동성애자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동물에도 그게 보편적인 현상은 아니래요. 그리고 아주 특별한 환경에서 희귀하게 나타난답니다. 아, 그분 말이에요. 제가 동물학자는 아니니까. 근데 이제 곧 저쪽 분은 막 그거를 찾으니까, 아, 그러니까 어떤 특수 환경 아래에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정상적인 삶으로서 견디기 어려운 환경이 왔을 때, 에? 정상적인 환경으로 생존이 어려울 때 그런 어, 것이 이제 나타난다. 이상현상이죠. 아, 노멀이 아니고 정상이 아니고 이상현상으로 동물 세계에 나타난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생존을 위한 어떤 방법 중에 하나로 여기서 이게 보편적인 현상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좋은, 예. 말씀하세요.